Hi, 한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 주차 한량존 영상입니다. 최근 나스닥과 국내 시장이 추세상 단기 고점 구간이라서 그런지 변동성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파란색 박스 구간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지지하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지수를 다시 상승시킬 명분이 되는 재료가 나오지 않고 있어서 앞으로 빨간색 추세선처럼 다시 위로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시간을 가지고 노란 박스 정도의 박스권을 만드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살펴볼 생각입니다. 주봉 차트로 보면 삼 주 전에 만들어 놓은 양봉의 몸통 안에서 이 주 동안 주가가 머물고 있는 흐름을 보여서 개인적으로 일단은 삼 주 전 양봉을 기준으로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만들어진 흐름으로 놓고 본다면 직전에 만들어 놓은 지지 구간인 파란색 박스 구간도 있고 해서 아직까지는 지수 추세가 꺾이는 걱정을 하기보다 일정 구간에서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할 수 있겠다는 쪽에 가능성을 두고 있습니다. 사 주차 주요 일정으로는 이십삼 일 목요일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고 이십사 일 금요일에 일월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예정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내외 정세 분위기를 살펴보면 미중 분쟁에 대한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도 십팔 일 날 북한이 미사일 도발이 있었다는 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 단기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한 안 좋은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네요. 국내 지수 흐름도 나스닥과 비슷하게 최근 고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일정 구간에서 위아래 등락폭을 보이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을 기준으로 신용잔고가 다시 십칠조 원대로 진입하면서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지수를 상승시킬 만한 재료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 지수가 추세상 단기 고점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신용잔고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매매하려 합니다. 주말 사이에 반도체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이나 티에스엠씨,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다음 주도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 생각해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와 서플러스 글로벌을 포함해서 몇몇 반도체 관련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는데요. 국내 정치적 이권 다툼 때문에 반도체 법안이 제동이 걸린 상태라 이 부분이 악재로 적용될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뉴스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셀바스 에이아이를 대상으로 몇몇 종목들이 강한 흐름을 보여줬네요. 이번 주에도 시장에 개별적인 뉴스를 내보내면서 개별 종목이 움직이는 장세가 나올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흐름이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습니다. 주말 사이에 테슬라 관련 뉴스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전기차 관련 종목들 중에서 코스모화학을 포함해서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리튬 관련주와 폐배터리 관련주 위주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로봇이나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쉬어가는 영향을 받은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스모화학은 역사적 신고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미래나노텍이나 금양도 직전 고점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음 주에도 지켜봐야 할 종목인 것 같습니다. 최근 휴스틸이 외국인이 첫 상승을 시작한 날부터 계속해서 순매수를 이어오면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시작할지 궁금한데 휴스틸뿐만 아니라 제 기억으로 지난주 금요일날 철강주들 흐름이 좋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주말 사이에 철강주가 중국 경기 부양 기대감을 받는다는 뉴스가 보여서 개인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습니다. 이십삼 일날 한국은행 기준금리 발표 일정이 있는데요. 발표 전까지 등락폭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 제주은행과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를 관심 종목으로 정리해서 지켜볼 생각입니다. 제주은행은 신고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는 최근 주가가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네요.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 차트 만들어 놓은 걸 보면 확실히 시장에서 재료 일정에 맞춰서 돈이 움직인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엠 관련주들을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고요. 그리고 위믹스 관련 종목들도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는데 위믹스가 인도 거래소에도 상장을 했다는 뉴스가 있네요. 관련 종목들이 상폐 악재로 하락을 시작했던 가격대까지 다시 주가를 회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국내 상장 거래소인 코인원 관련해서 이런 안 좋은 뉴스도 나오고 있어서 매매를 한다면 참고하면서 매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이는 것 같아서 대모와 현대 에버다임을 다음 주에 지켜볼 생각이고 에스티오 관련주인 갤럭시아 형제도 흐름이 좋아 보여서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회사에 투자 이력이 있는 몇몇 창투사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장주인 린드먼 아시아와 미래에셋 벤처투자, 스톤브릿지 벤처스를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고요. 마지막으로 흐름이 좋아 보이는 개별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정리했습니다. 추가로 몇 가지 뉴스를 더 살펴보면 이십삼 일 날 드론쇼가 개최를 한다고 하네요. 드론 관련주들이 반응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한국형 나사인 우주항공청에 대한 뉴스가 있는데요. 저는 에이피 위성만 지켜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단독 기사라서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 보이지만 행동주의 펀드의 다음 타겟이 에스비에스라는 뉴스와 와이티엔 매각에 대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경영권 분쟁이나 매각 관련 재료는 시장에서 강하게 반응한 재료 중에 하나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들어서 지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종목들 변동성이 엄청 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당일 단타나 단기 트레이딩 하기에 까다로운 시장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안전매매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